자, 어, 성동 십구 그 기출풀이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뭐 어려운 문제가 뭐 있긴 있었지만 그렇게 많이 어려운 시험지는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풀 수 있는 거 확실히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쭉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대값을 구하면 뭐 미, 먼저 미분하겠죠. F'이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영 되는 값 찾아보면 어, 영하고 이에서 극값을 가지는데 뭐 요렇게 생겼을 거니까 영에서 극값, 극대값을 가질 거다. 에프 영의 값은 사가 됩니다. 자, 영에서 극값을 갖지 않는 함수는, 그래서 이제 우리 뾰족점에서도 극값을 가지죠. 그죠? 에프엑스 절대값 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요. 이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여기가 영입니다. x가 영인 값. 어, 유독 우리가 알다시피 x 세제곱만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영에서 극값을 가지지 않게 된다. 자, 삼 번에 위치가 나왔을 때 일의 속도는, 속도는 어떻게 구해요? 우리 위치를 무엇해서? 미분해서 구하지. t가 일일 때의 속도니까 일을 대입하면 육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자, 우리 만나는 교점은 두 함수를 연립합니다. 음. 그래서 사 엑스를 넘겨서 십이 엑스는 k. 우리가 이거를 요 함수랑 요 함수가 만나는 점의 개수로 생각을 했는데 근의 개수 세 점에서 만나니까 요 삼 차 함수 이렇게 생겼죠. 그죠? 그래서 y는 k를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 극대와 극소 사이로 지나가야 된다. 그럼 우리가 요 함수를 선생님 에프엑스라고 하자. 극대 극소만 찾으면 되겠네. 자, 미분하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십이, 어, 육 묶으면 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나옵니다. 음, 그럼 마이너스 이랑 일인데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이일 때고 극대가 여기가 일일 때겠지. 위에다 할게요. 자, 극대 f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어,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육이니까 이십사죠. 그죠? 이십사니까 이십이고요. 어, 에프 일은 이 더하기 삼 빼기 팔이니까 뭐 마이너스 삼. 그래서 극소값과 극대값 사이여야 되더라.
어, 죄송합니다. 이거 마이너스 십이지. 마이너스 칠 나와야지. 마이너스 칠. 그래서 둘이 더하면 십삼이라는 값이 나온다. 자, 오 번. 옳은 것은 영부터 이, 이부터 영 부호가 바뀝니다. 음, 구간 뒤집히면 부호가 바뀐다. 자, 마이너스 이부터 영, 영부터 삼까지 더하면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나온다. 자, 이게 무슨 함수야? 그치, 우함수지. 하지만 요 성질은 누구의 성질이야? 그렇지, 기함수의 성질이기 때문에 디귿은 틀린 것. 기역과 니은이 맞게 됩니다. 자, 육 번에 음, 삼 차 함수 x가 커지면 함수값도 커진다. 무슨 뜻이야 이거? 그렇지, 항상 무엇한다? 증가하는 함수다. 그럼 항상 증가하려면 f prime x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더하기 사 에이는 항상 영 이상이어야 되고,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 모양은 세 가지인데 항상 영 이상인 건 이거니까 판별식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자, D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영 이하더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영. 자, 요렇게 되니까 뭐 영부터 십이까지. 그래서 될 수 없는 값은 오 번이 됩니다. 자, 칠 번에 어, 반지름과 높이의 합이 육인 원기둥 부피입니다. 자, 최대값. 어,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높이가 우리 이제 H, 그러면 R 더하기 H가 육이니까 H는 육 마이너스 R이 될 거고, 결국 우리 활용 문제에서 최대값은 무슨 값으로? 그렇지, 극대값으로 구하기로 했죠. 자, 얘 부피를 브이알이라고 한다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마이너스 알 세제곱 더하기 육 알 제곱 됩니다. 자, 극대 찾으러 미분합니다. 마이너스 삼 알 제곱 더하기 십이 알이 영이 되는 값. 자, 마이너스 삼 알로 묶어볼게요. 음. 파이도 있어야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삼 알로 묶으면 알 마이너스 사가 영이니까 뭐 영 또는 사인데 당연히 사겠죠. 그럼 부피는 알이 사니까 십육 파이 곱하기 이여서 삼십이 파이라는 부피가 나옵니다. 자, 팔 번 바로 할게요. 뭐 적분하면 x제곱이고 일부터 삼이니까 구 마이너스 일, 그래서 팔 나오고, 자, 구 번에 에프엑스는 x세제곱의 부정적분이니까 우리 적분을 해주면 사분의 일 x 네 제곱 플러스 c가 되겠지. 에프 영은 일이니까 c값은 일이더라.
그러면 에프 일은 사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사분의 오가 나올 거고, 자, 삼 엑스 제곱 일, 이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자, 삼 엑스 제곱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을 거고, x는 일, x는 이, 이 부분 어떻게 integral 이부터 이까지 삼 엑스 제곱을 적분하시면 됩니다. 정적분 값이겠지. x세제곱 일부터 이니까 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칠이라고 나온 겁니다. 자, 십일 번에 어, 요거 볼게요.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우리 구간이 같으니까 함수를 한 번에 계산을 해봅시다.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자, x 더하기 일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은, 자, 우리 요 유리식은 적분을 안 배웠기 때문에 무언가 변형이 된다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 그럼 우리 요 놈만 적분하면 되니까 x 빼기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이부터 사는, 자, 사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팔 빼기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몇이니? 이. 그러면 이거 마사니까 마사에서 플러스 사 <clears throat> 영 되겠네. 자, 요거 나왔어요. 선생님 나온다고 했잖아, 이런 거. 자, 상수 변수, 그치? 두 가지 이용합니다. 대입, 뭘 대입하냐? x에 일을 대입합니다. x에 일을 대입하면 일부터 일까지니까 영은 칠 빼기 삼 더하기 a. 자, a가 마이너스 사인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러면 자, 에프티디티는 칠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빼기 사. 자, 그 다음에 이거 뭐 이용했죠? 미분했지, 그치? 요 미분하면 어떻게 됐어? 에프엑스는 십사 엑스 빼기 삼이니까 에프 일 구하래요. 십사 빼기 삼은 십일이더라. 그래서 둘의 합이 칠이라고 나옵니다. 나옵니다, 여러분들. 뒤에서도 한 번 더 나왔었어. 어? 뒤에 문제 중에 서술형에서. 음. 자, 십삼 번에 정적분을 이용한 극한은 적분하지 않고 무엇한다? 뭘 이용한다? 미분계수 이용한다. 일부터 x까지 에프티디티, 요 결국엔 이놈은 적분해서 일부터 x까지 적분해서 x 넣은 값에서 일 넣은 값을 빼는 거니까, 그럼 요 놈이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이 됩니다. 결국 얘가 미분계수가 되는데, 우리 소문자를 적분해서 대문자 됐으니까 대문자는 미분하면 소문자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뭐 일 넣으면 요렇게 나오겠죠. 십사 번 좀 봐봐. 어, 이차함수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A, 여기가 A예요. 여기가 B.
음. A 대 B가 일 대 이니까 A 값은, 자, 우리 뭔 뜻이냐면, 자, 우리 이거 잘 들어야 돼. 요 부분의 넓이를 쌤이 K라고 하면 이 부분의 넓이는 이 케이가 되겠지? 음? 그럼 이차함수는 축에 대해서 항상 대칭인 모양이니까 여기도 K고 여기도 K야, 넓이가. 그런데 정적분 값은 X축보다 아래에 있으면 음수니까 넓이는 K지만 이 부분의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K. 그럼 둘이 더하면 몇이 돼야 돼? 영이 되죠. 그죠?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영 돼야 돼. 지금 얘는 축이 요 꼭지점 찾을 수 있지. X는 삼이 축이야. 뭔 뜻이냐? 영부터 삼까지 요 함수를 정적분한 값은 영이어야 된다라는 거야. 자, 적분하면 영부터 삼까지가 영이니까, 자, 삼 대입하면 구 빼기 이십칠 더하기 삼에이는 영이어서 뭐 a는 육이라고 나오네. 자, 요런 거 문제집의 가장 대표적인 문제 있어요. 꼭 요 일 대 이는, 일 대 이는 요걸 이용을 합니다. 넓이를 직접 구하지 않고 일 대 이는 요걸 이용하는 게 편하다. 자, 십오 번에 음, 속도 그래프가 나와 있어요. 먼저 오에서의 위치, 우리 오에서의 위치를 어떻게 구했냐면 처음 위치 더하기 영부터 오까지 정적분 값이야. 근데 처음 위치가 마이너스 이에서 출발을 하고요. 영부터 오까지 정적분을 해보자. 넓이 구할게 그냥. 얘 넓이 일이고 얘도 일이네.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야. 얘도 일이야. 근데 정적분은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없어지고 없어지니까 일이 되네. A는 마이너스 일. 자, 이부터 칠까지 움직인 거리는 이부터 칠까지 절대값을 정적분합니다. 즉 넓이 구하는 거야, 넓이. 그러면 이부터 오까지 넓이를 구해보면 이부터 칠까지 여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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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이니까 육이네. 이게 B입니다. 더하면 오가 될 거고. 여기까지 마지막이 제일 어렵죠, 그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차함수 에프오의 값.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이다. 에프엑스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 삼차함수가 두 개의 실근을 가져. X축과 두 개의 점에서만 만나요. 자, 삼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사를 가진다. 자, 얘는 그러면 봐봐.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혹은 이렇게 둘 중에 하나야. 접해야 돼. 근데 극소값이 마이너스 사래. 얘는 오른쪽 그래프는 극소값이 영이니까 이 그림은 아니더라. 요 그림이다. 그러면 내가 여기를 A, 여기를 B, 그럼 여기가 삼이 되겠지. 여기가 삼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에프엑스 식을 세울 수가 있는데 선생님 계속 강조하던 게 있었어. 접하는 곳에서 중근이다. A에서 접하니까 완전 제곱식 나오고 B에서도 한 번 더 만납니다. 그럼 내가 뭘 이용해서 이제 A와 B 값을 찾을 거냐면 이거 이용해야지. 에프 삼은 마이너스 사고 F 프라임 삼은 삼에서 극소 가지니까 영이 돼야 되겠지. 그지? 미분하면 곱미분 바로 할게요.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자, 이걸 정리하면요. 음? 정리하면 x 마이너스 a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a는 영 됩니다. 그러면 얘가 영 되는 값이 x는 a 또는 x는 삼분의 뭐니 뭐 이 비 더하기 a네. 근데 지금 여기가 극대고요. 그죠? 극소가 되는 점이 여기겠지. 그러니까 얘가 삼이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 비 더하기 a가 구가 되겠네. A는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구. 그럼 내가 이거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자 봐봐. 두 번째는 에프 삼이 마이너스 사인데 옆으로 잠깐만 넘어가 볼게. 여기 봐봐. 에프 삼은 삼 마이너스 에이 제곱 삼 마이너스 비지. 근데 여기서 a는 마이너스 이 비 더하기 구니까 a에다가 마이너스 이 비 더하기 구를 넣어보면 이렇게 돼. 자, 여기 이거 이로 묶어내면 사로 나갑니다. 요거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사, b 빼기 삼의 세제곱인데 그 값이 마사야. 그러면 b 빼기 삼의 세제곱이 일이니까 b는 사일 거고 b에다가 사를 넣으면 a는 일이 나오겠네. 아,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사가 되겠구나 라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 뭐 구하는 거야? F, 에프오는 에프오 집어넣으면 십육 곱하기 일이니까 십육이 되겠죠. 그죠? 자, 요거 잘 이해한 다음에 한 번 더 보세요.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제 서술형 볼게요. 접선의 기울기가 나오고요. 뭐 한 점 지나갑니다. 우리 접선의 기울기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고 곡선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이 지나갑니다. 적분하면 x세제곱 빼기 이 엑스제곱 플러스 c, 에프 일은 이니까 마이너스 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c가 마이너스 이여서 c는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에프 삼 이십칠 빼기 열여덟 마이너스 일, 음, 팔 되겠네요. 그죠? 음, 뭐 서술형 일 번은 이제 볼 거 없고, 자, 서술형 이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프엑스 감소를 표로 나타내거나 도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에프엑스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셔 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f prime x는 십이 엑스 세제곱 빼기 십이 엑스 제곱 는 x, 십이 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일 되죠. 그죠? 그러면 f prime x가 x가 영일 때와 일일 때 f prime x는 영이 되고 에프엑스는 영보다 작은 값 넣으면 양수, 양수, 음수, 영과 일 사이 넣으면 양수, 양수, 음수, 일보다 큰 값 넣으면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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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감, 증. 여기서 극소만 가지지, 그치? 그럼 극소는 에프 일은 몇이니? 마삼. 에프 영은 마이. 즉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인데 감소하다 감소하니까 선생님이 이걸 간단하게 움찔한다 그랬잖아, 그치? 움찔. 이런 식으로 생겼어. 여기다 가운데다 그릴게. 자, 좀만 더, 좀만 더. 어, 일에서 마삼을 지났는데 여기서 극소고요. y절편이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움찔해야 돼. 이렇게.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이 그래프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라고 합니다. 최소는 마이너스 일이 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 마이너스 일 구해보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삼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이니까 오네. 어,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 몇 나와? 오 나와.
자, 이 넣으면 에프 이는 이, 사, 팔, 십육, 사십팔, 삼십이, 마이너스 이, 십육. 이 넣으면 몇 나와? 십사 나와. 그치? 대충 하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마이너스 이부터 여기서부터 요렇게인데, 어? 여기가 최대겠지, 그죠? 선생님 좀 그래프 이상하게 했으니까 최대는 십사고 최소는 우리 아까 여기 마이너스 삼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최대 최소는 선생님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양 끝에서의 함수값과 요거 십사 함수값과 극소 극대, 극소밖에 없으니까 극소값 비교해서 큰 거 작은 거 찾아냅니다. 자, 다음 함수가 다음을 성립할 때 에프엑스는 영의 해를 구하라. 여러분들 요거 헷갈린 친구도 있겠지만 잘 봐라. 이거 무한대로가 영으로 가는 거 아니야. 무한대로 갔는데 이로 수렴을 했다. 분모가 일 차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분자도 일 차여야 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가 돼야 되겠지. 상수항 k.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두 가지죠. 이 넣으면 분모 영 되니까 분자도 영이에요. 그래서 저 식이 에프 프라임 이가 돼서 삼 됩니다. 자, 에프 프라임 이는 사 더하기 k가 삼이니까 k는 마일, f 프라임 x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x 플러스 c인데 에프 이가 영이니까 사 마이너스 이 더하기 c여서 영, c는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이, 얘가 영 되는 값 찾으랍니다. x 더하기 일이 영이니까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간단하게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뒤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삼 엑스 절대값 x a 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십팔일 때 음수 a 값, a는 음수입니다. 자, 우리 그래프를 그려봐야 될 건데 요놈이 x가 영 이상이면 삼 엑스 제곱이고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x가 영 이상, 오른쪽엔 삼 엑스 제곱, 왼쪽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x는 a, x는 일, 여기. 자, 이 부분의 넓이는, 자, 여기는 x축보다 아래 있죠. 그죠? 근데 함수식이 얘잖아. 인테그랄 a부터 영까지. 야, 얘 뒤집어야 되니까 삼 엑스 제곱. 그지? 영부터 일까지. 얘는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삼 엑스 제곱. 이어지네.
자, 적분하면 일 마이너스 a 세제곱, 자, 이게 이십팔. 마이너스 a 세제곱이 이십칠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인 걸 알 수가 있고. 자, 서술형 오 번 딱히 설명 안 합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 영상 꼭 보라고 했어. 응? 자, 봐봐. 먼저 뭐? 이제 대입합니다. x 일 대입하면 응? 영은 a 더하기 이 더하기 b. 미분합니다. 좌변 미분하면 어떻게 돼? integral 일부터 x까지 f의 t dt 됐어. 다시 일 대입하면 영은 이에이 더하기 이, a는 마이너스 일이고 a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b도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이게 지금 이해가 안 되는 친구는 반성해야 돼. 응? 왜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돼요? 왜 이거 미분하면 이렇게 돼요? 영상 보세요 꼭. 자, 서술형 육 번. 에프엑스, 지엑스 도함수가 다음과 같다. 뭐 두 배의 영부터 이까지 절대값 f prime 빼기 g prime x는 뭐 이부터 사까지 f prime x 빼기 g prime x dx 절대값이다. 지영은 영이다. 에프엑스, 지엑스는 서로 다른 실근이 몇 개인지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선생님이 우선 정적분부터 정리를 해보자. 절대값이 붙었다라는 건 넓이를 구했다라는 거고요. 지금 여기 영부터 이까지는 누가 위에 있어? f가 위에 있지, f'이. 그러면 두 배의 영부터 이 f prime x 빼기 g prime x dx는, 자, 이부터 사까지는 g'이 위에 있으니까 이게 음수야. 그래서 나올 때 뒤집어 나와야 돼. g prime x 빼기 f prime x 뭐 dx. 아이고, dx. 자, 적분하면 두 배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gx 빼기 에프엑스. 자, 두 배의, 아, 이거 dx가 아니잖아. 영부터 이지, 그지? 에프이 빼기 지이 빼기 에프영 더하기 지영은 지사 빼기 에프사 빼기 지이 더하기 에프이. 근데 에프영과 지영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없고, 이걸 전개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
야, 우리가 알고 있는 거야. 얘도 알고 있는 거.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할 거냐? 자, 에프엑스는 지엑스의 실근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이라는 근이, 근이겠지. 선생님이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두면 에이치엑스는 영이 되는 값이야. 즉 에이치엑스가 x축과 만나는 점을 찾을 거야. 몇 개인지. 그럼 어떻게 찾을 거냐? 그래프 그려볼 거야. 그러면 우리 에이치엑스 그래프 그리려면 미분하지, 그지? 미분 f prime 빼기 g prime이 영이 되는 값 찾는데, 자, f'과 g'이 영이 되는 값이 영과 이와 사입니다. 영보다 작을 땐 누가 위에 있냐면 g가 위에 있어서 음수고요. 영과 이 사이는 f가 위에 있으니까 양수, 여기 음수, 여기 양수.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감증, 감증. 영에서 극소 가져야 돼. 근데 에프영과 지영이 같으니까 에프영 빼기 지영은 영, 극소값이 영. 자, 그러면 이에서 요렇게 극대값이 만들어지고 사에서 극소인데, 잘 봐. 지금 극대값은 무조건 양수예요. 이게 극대값이지. 다시 쓸게, 여기. 에프이 빼기 지이는 이걸 마이너스로 묶으면 에프사 빼기 지사야. 얘가 극소고 얘가 극대인데 극소와 극대가 부호가 다르니까 극대값은 음수예요. 그래서 총 세 개의 실근을 가집니다. 자, 이렇게 좀 진행을 해봤고, 어, 그래도 추가적으로 모르는 게 있으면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